국회의원 여러분들, 임대인은 강자고 임차인은 약자라는 프레임으로 갈라치기 하시니까 이제 임대인분들이 뿔이 나서 들고 일어나셨습니다. 이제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 임대인을 확인하는 제도와 절차가 필요하다면 임차인을 확인하는 제도와 절차도 필요하다라는 거 너무나 공평하지 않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담백한 경제 이프로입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임대차 무제한 계약갱신 청구권 법안이 발의됐을 때 제가 방송을 한번 만들었었는데, 제가 그때 그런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아니, 그러면 만약에 혹시 임차인이 범죄자가 들어오면 어떡하냐, 그런 큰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내 임차인이라면 그래도 무제한 내 집에서 평생 살게끔 만들어줘야 되는 것이냐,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드디어 임대인분들의 반격이 시작됐습니다. 임차인분들과 임대인분들을 이렇게 갈라치기 하시니 임대인분들도 뿔이 나신 거죠. 오늘 기사에 어떤 내용이 떴냐면, 내 집에 신불자가 들어오면 어떡하냐, 임차인 면접 국민청원이 올라왔습니다. 내용을 자세하게 살펴보면요, 어떤 내용이냐면 일 차 서류 전형에서 대출 연체 유무를 알 수 있는 신용정보 조회서, 그리고 범죄 유무를 알 수 있는 범죄 기록 회보서, 그리고 월세 지급 능력을 확인할 수 있는 소득금액 증명원, 그리고 세금 체납 여부 확인을 위한 세금 완납 증명서, 그리고 거주가족 일치 여부를 따질 수 있는 가족관계 증명서 제출 등이 필요하다라고 적었어요. 서류 면접이 통과가 되면 이 차는 이제 대면 면접을 통해서 납부의 의지와 납부 방법 등을 확인하고, 그리고 삼 차로 임차인의 인턴 과정을 말씀하셨는데요. 그러니까 미납을 하지 않고 정말로 잘 사는지, 주택 훼손이나 그리고 이웃들 간의 갈등 문제는 없는지에 대해서 확인하는 기간을 거친 후에 임대차 계약을 맺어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정말 디테일하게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죠. 임대인이 세금 정보 체납 여부에 대한 문제가 있다고 하면 전세 안 들어가고 월세 안 들어가고 하시는 것처럼 이제는 임대인분들도 임차인의 월세 지급 능력을 확인하겠다. 그리고 투투투 삼삼삼 십 년 무제한 계약 갱신 청구권 할 것 같으면 유럽처럼 평생 임대 갱신권을 보장하는 대신에 임차인을 면접 보겠다 이거예요. 지금 상황에서는 깜깜이 임대차 계약 시스템 때문에 내 집에 전과자가 들어오는지 신용불량자가 들어오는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상호 간의 분쟁 방지 및 임대인의 재산권 보호를 위해서 서로 믿고 계약을 할 수 있는 임차인 면접 제도를 도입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 있죠. 임차인이 꼭 약자고 임대인이 꼭 강자라는 프레임 도대체 누가 만들었냐고요. 백억짜리 전세에 사시는 분도 있고 어, 일억 원짜리 내 집에 사시는 분들도 계신다. 서로 간의 상황이 맞아 떨어져서 사인 간의 계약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전세 또는 월세 계약을 지금 정부에서 강제로 계약갱신 청구권에 대한 규제를 하려고 드니까, 임대인을, 임대인을 강제로 규제하려고 드니까요. 그러면 임대인도 어, 어떤 차원에서는 보호해야 되는 것이 맞잖아요. 그러니까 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는 충분히 공감합니다. 저는 예전부터 이것에 대해서 우려를 표했거든요. 무제한 계약갱신 청구권이 나올 것이면 임차인이 만약에 정말로 위험한 존재라면 그때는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저도 되묻고 싶었거든요. 국회의원 여러분들, 임대인은 강자고 임차인은 약자라는 프레임으로 갈라치기 하시니까 이제 임대인분들이 뿔이 나서 들고 일어나셨습니다. 이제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이제는 임차인을 규제하는 법안도 검토하실 겁니까? 공평하게, 상당히 공평하지 않습니까? 임대인을 확인하는 제도와 절차가 필요하다면 임차인을 확인하는 제도와 절차도 필요하다라는 거 너무나 공평하지 않습니까?